아기 의자로 이게 진짜 최고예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했던 지아 의자. 신생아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잘 쓰고 있는 에시앙 시셸 하이체어예요. 지금은 바운서에 이 비너스 라이너를 깔아 사용하고 있고 그동안 지아 포토존으로 엄청 잘 사용했어요. 바운서 사용 시기가 끝나면 이렇게 하이체어를 연결해서 이유식 의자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지아도 이제 곧 이유식을 시작할 거라 요즘 의자에 앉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바운서랑 다르게 하이체어는 단단하게 고정돼서 빼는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상담원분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완전 간단하게 해결했어요. 그리고 바운서가 넓고 안정적이어서 5개월이 된 지아가 앉기도 충분하고 소파에 앉아 눈높이를 맞춰 놀아주니 아이랑 교감이 더 잘 되는 것 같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완전 꿀팁인데 유모차용 타이니 모빌이 이 바운서에 완전 딱 맞아서 제가 집안일하는 동안은 지아가 혼자서 엄청 잘 놀아요. 엄마 허리도 지키고 아기도 편한 에시앙 시셸 하이체어. 아기 의자 고민 중이신 분들한테 이 제품 완전 추천! 그럼 안녕!